구름에 달빛이 가리듯. 중생이 끊임없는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기가 힘든 이유 중 가장 큰 것은 세상을 바르게 보는 진여가 전도되어진 식 때문이다. 원리 전도몽상 구경 열반. 무시일의 원만한 불성에 야금야금 수없는 업식들이 굳어져 마치 그것이 정도인 양, 정법인 양, 불변의 진리인 양, 두터운 나무 껍질처럼 원각을 둘러싸고 자기 자리인 양 자리 잡으려 한다. 그렇게 끊임없이 윤전의 씨앗을 잉태하고 그 씨앗이 또 다른 씨앗을 유전케 하며 그 끝이 수십 겁을 다 헤아리지 못할 만큼 질곡지고 길다. 이렇게 중생이 세상을 바르게 보지 못하고 전도된 진여를 굳게 믿는다. 그리하여 왜곡된 현상을 부모로 삼고 그릇된 사고를 형제로 삼고 무지에서 발현된 지식을 채로 삼고 삼독심을 벗삼아서 보고 듣고 느끼는 바를 바르게 알아차리질 못한다. 그렇게 쉼없이 생각과 생각을 만들고 마음을 일으켜 업장의 씨앗에 영양분을 쏟아붓는다. 중생이 세상을 보는 관점은 나 자신을 향해 불규칙이고 불합리하게 많은 희노애락의 인과연기가 일어난다고 본다. 그러나 무릇 자아를 성찰하는 보살은 그 모든 일들이 불과 내가 1초 전에 만들었던 수겁에서 질서정연하게 발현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달빛이 구름 속에 가려진 것이 달의 잘못이냐, 아니면 달빛을 가린 구름의 잘못이냐. 눈병난 눈이 사물을 바르게 보지 못하는 것이 눈앞의 사물의 잘못이냐, 아니면 눈병에 걸린 내 눈의 잘못이냐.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내가 느끼고 싶은 대로 받아들이고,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사고하는 것이 나의 전과 현재와 미래의 희노애락과 무관한 것이냐.
중생은 삼독심의 독에 취해서 이를 바르게 알지 못하니 무명에서 무명으로 이어지는 12연기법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다. 이것은 마치 어린아이가 달콤하고 새콤한 자극된 맛에 빠져서 벗어나지 못함과 같으니 마침내 처음 맛본 희열의 본질에 퇴색되었음에도 끝내 그 맛을 잊지 못하는 바와 같다. 내 눈앞에 일어나는 일들에 타인의 허물은 곧 찰나전에 내가 지은 연기의 업식의 소산이다. 부처님께서는 그 일들을 거울같이 보아서 결코 우연도 억울함도 없다고 말씀하셨다. 따라서 깨달음을 구하려고 발심한 보살이라면 마땅히 나에게 일어나는 연기의 일들을 바라볼 때 내가 뿌린 씨앗이 그 싹을 피워서 나에게 돌아왔음을 바르게 성찰하고 직관하는 것이 보살의 본연의 도리라 할 것이다. 설사 내가 억울한 일같이 느껴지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억울한 마음을 내어서 다투지 말아야 하거늘 무릇 다른 일들이야 더 말할 따위가 있을까. 나의 눈을 가리는 장애는 곧 장애가 아니라 나의 어리석음을 일깨우는 스승과 같다. 그러니 발심한 보살은 타인의 허물을 거울과 같이 반연하여 나의 허물로 인식하고 나의 부덕함을 바루어야 비로소 업장의 연속을 끊어낼 수 있을 것이다. 나는 웅장원 보살님들이 이와 같이 받아 지녀서 내가 지은 업장을 소멸케 하고 나와 인연된 사람들의 고통도 끊어줄 수 있는 참 보리행을 닦아가시기를 진심으로 발원해 본다.